첫 소식입니다. 앞서 네트워크 칠삼공 이 시간을 통해 전세버스 공제조합에서 벌어지고 있는 공금 횡령 의혹 등을 수차례에 걸쳐 보도해드렸습니다. 국토교통부가 허가한 공제조합은 전세버스 외에도 버스와 화물차, 개인 법인택시 공제조합 등 다섯 곳이 더 있습니다. 다른 조합에는 문제가 없을까? 지난 감사 지적사항들을 살펴봤더니 부적절한 채용과 예산 집행은 오랜 기간 반복되고 있었습니다. 특히 화물공제조합의 경우 지난 이천구 년 이후 신입 직원을 뽑으면서 공개 채용은 단 한 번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. 모두 조합장 등이 추천한 지인들을 채용했는데 감독기관인 국토부의 감시는 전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. 그 실태를 임현철 기자가 이틀에 걸쳐 집중 보도합니다.
전국 십팔만 대 화물차 운전기사들의 손해보험 업무를 맡고 있는 화물공제조합. 조합 정규직 신입직원 초임 연봉은 평균 사천만 원에 달합니다. 가장 최근 시행한 국토교통부 정기감사 문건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월 한 지역 조합장의 추천을 받아 임시직 직원 한 명을 채용하는데 바로 다음에 형식적인 내부 시험을 거쳐 정규직으로 전환됩니다. 감사 대상 기간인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 유월 사이에 채용된 신입 직원은 서른아홉 명. 모두 이렇게 조합장이나 기존 직원들의 지인들로 채워지는데 일부는 임시직으로 채용된 지 한 달도 안 돼 정규직으로 전환됩니다. 내부 시험에서 불합격된 경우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.
누구 조합장들이 추천하거나 뭐 이런, 이런 분들이잖아요.
조합장 뭐 추천보다는 여기 뭐 조합장 추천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직원들 뭐 그 당시에는 급하니까 뭐 자꾸 뭐 끄는 사고 처리 거는 많고.
조합 본사 측에 채용된 인원과 추천한 사람과의 관계를 물어봤습니다.
서른아홉 명이 누군지를 다 확인하셨을 거잖아요.
예.
거기 이제 조합장들 친척이랑 친척도 있죠.
그러니까 또 일부 있다고 해서 이제 그때 말이 많았는데요. 근데 뭐 저희한테 뭐 그런 부분을 뭐 꽃을 다 설명을 안 해주니까.
화물차를 포함해 여섯 개 유군공제조합 노조위원장들이 지난 국정감사 때 국회 국토위 소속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입니다. 모든 조합에서 시도조합장들의 친인척과 자녀들이 특혜 채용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. 서로 다른 공제조합 전현직 회장이 교차해서 자녀를 채용한 사례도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. 이 같은 특혜는 내부 승진 시에도 이어집니다. 실제 이천십구 년 한 조합에 대한 국토부 특정검사 결과를 보면 일부 조합장의 조카와 자녀가 특혜 승진했다는 지적사항이 확인됩니다. 복수의 공제조합 관계자는 대부분 조합에서 오랜 기간 친인척 등 특정 관계인 채용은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.
비일비재합니다. 저희, 저희 다 똑같아요. 다 오 개 공제 아마 다 과반수 넘을 겁니다.
자기 뭐 딸, 아들도 막 그런.
뭐 그럼요. 사촌, 팔촌, 조카.
감독기관인 국토부는 삼 년마다 공제조합 종합감사를 하고 있지만 매번 지적사항만 나열할 뿐 개선됐는지 여부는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있습니다. 티비에스 임현철입니다.